여기로 빠졌지 않았나? 나이스. 나이스. 따라라따딴 탑티모. 오늘 해볼 거는 뭐 간단하죠? 저번에 했었던, 음, 저번에 썼던 대출 딱 땡겨서 쓰는 그런 걸 준비했습니다. 음, 선제 공격에다가 외상, 그리고 보물사냥꾼, 그리고 이제 수확의 낫까지. 아, 어? 어, 잡았나? 아, 이거 샤코까지 오는데? 맞나 이거? 오, 나이스. 아, nice. Nice, nice. 아, 나이스, 나이스.
공격할 때가 왔어.
어, 나왔다. 공 왔으니까 이제 그냥 바로 공 쓰면 되지 않을까, 오면? 안 될라나?
침착하게.
샤코 미드에 있네요. 나도 빨리 뭘 해야 되는데. 와우, 딜 뭐임? 뭐임? 딜이 미쳐버렸는데? 나이스. 음, 괜찮았고. 그냥 이제 딸 것 같은데? 나이스. 그렇지. 이렇게 따면 돼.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일코가 나온 상황. 제드가 온다고 하네요.
나이스. 애들 다 티모를 싫어하나? 다 티모한테 어 다들 티모한테 이렇게 못살게 구네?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아, 이렇게 억까당하기 싫었으면은 티모 했으면 안 됐지. 음. 너가 고른 티모다. 깡으로 깡으로 버텨라. 어이씨 놀래라. 난 간다. 이거 이게 진짠데? 와, 숨잖아. 뭐야 이거. 혹시나 해서 Q를 써봤는데 어 앞으로 Q를 써버렸었는데요. 어, 미친 새끼 그냥. 음, 정신이 나가버린 거지. 오케이. 탑은 먼저 미는 사람이 이기는 거임. 오, 왔다. 승리. 아, 탑은 이겼어. 아, 좋아 좋아. 아야, 탑은 이겼어. 탑은 이겼어. 탑은 이겼어. 맵도 이제 확인을 해주면서. 미드 근데 저렇게 밀고 있으면은 애들이 안 갈까? 갈 것 같은데? 합류해주면서 빠르게 합류해주면서. 아, 어디 갔냐? 여기로 빠졌지 않았나? 나이스. 나이스. 아, 불치야. 어, 나이스. <laughs> 나이스 불치야. 잘했어. <laughs> 네, 잘했어 불치야. 그걸 먹어줬네. 타코도 밑에, 밑에 있었지 않았나?
난 바람이야.
나이스. 오졌다. 야, 세라핀.
침착하게.
와, 세라핀 개멋졌어. 나이스. 좋았다. 야, 방금 한타 진짜 개 좋았어.
공격할 때가 왔어.
나이스. 살짝 주는, 어? 야, 그걸 계속 끌리면은 어떡해.
준비.
나이스. 끝났죠. 아! 아! 까베. 됐다. 잡았다. 나이스. 어, 나이스.
침착하게. 그림자로부터.
이거 내가 가야 하나? 아, 가야겠. 아, 뭐야. 그냥 끝났는데, 게임? 아, 잠시만, 얘들아. <laughs> 이제 뭘 좀 하나 했는데 이렇게 죽어버리면 해주잖아, 얘들아. 뭘 더 바라는 거야. 근데 버틸 순 있겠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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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
침착하게.
아. 야, 야, 작전 변경, 작전 변경, 작전 변경. 집 막아, 집 막아. 했는데, 어, 어렵나? 와딩 하는 거? 어렵나요?
맞아.
근데 싸우면 또 이길 것 같긴 한데, poking만 존나 맞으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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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선 넘지 마라. 아니, 버섯 하나 맞냐, 이거? 아이고야, 갔네. 와. 까비? 아까웠어? 응. <clears throat> 와, 이번, <laughs> 이번 게임에는 할 말이 없네요. 예. 음, 그래도 뭐 또, 너, 나, 나쁘진 않았어. 음, 그래도 뭐 돈 많이, 많이 벌렸지? 그렇게 많이 벌린 것도 아닌 것 같네. <laughs> 어쨌든, 음, 이번에는 이제 대출 땡겨서 쓰는, 어, 케넨을 해봤는데, 음, 아, 상당히 근데 템은 진짜 초반에 봤잖아. 템은 진짜 잘, 확실히 잘 나옴.
근데 이제 그 템이 나오고 이제 어떻게 어, 그 템을 쓰냐, 그 중요한 것 같긴 한데, 음, 어쨌든 템은 진짜 빨리 나옴. 진짜 상상 이상으로 빨리 나오고, 초반에 진짜 바로 벨트 뽑아서 이득 본 거 좋았잖아. 음. 탑은 이겼어. <laughs> 다, 탑은, 어, 탑은 이겼어. 어, 인정하시죠? 탑은 이겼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뭐 재밌게 했네요. 뭐 이런 판도 있어야죠. 뭐 최근 들어서 패배하는 영상이 많을 것 같긴 한데 어쩌겠습니까? 어, 내가 못한 거지. 음. <clears throat> 그래도 뭐 재밌겠습니다. <laughs>